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산삼인삼에 버금 간다고 하는 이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윗면은 녹색이고 잎 뒷면은 이렇게 자주색으로 짙은 붉은색입니다. 그리고 잎 모양은 커가면서 다양하게 변형이 되고 전체적으로 붉은 자주색을 띱니다. 이 새순도 잎 뒷면은 이렇게 붉은색기를 띱니다. 바로 이 고들빼기입니다. 산에서 나는 고들빼기라서 산고들빼기라고도 합니다. 이곳은 산 계곡 주변입니다. 그리고 뿌리고들빼기라고도 하고 산씀바귀라고도 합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구별이 되나 실제 구별하지 않고 같이 채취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를 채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보시면은요, 보십시오. 거의 산삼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는 붉은 자주색을 띠고 있습니다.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노랗게도 예쁘게 핍니다. 이처럼 이 이고들빼기는요, 이렇게 이른 봄에는 이 어린 숫싹은 나물로 해서 먹고 김치, 장아찌, 효소, 쌈을 싸서 먹습니다. 또한 많이 캐면은 김치 담아 먹고 조금 캐면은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아주 맛이 일품입니다. 그 쌉스름한 맛이 아주 일품이죠. 또한 전초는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옆에 계곡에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봅니다. 이렇게 깨끗한 물에 씻어보니까요, 보십시오. 그 산삼뿌리 형태를 하고 있고 아주 약성이 우러나듯 합니다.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사포닌 성분과 토코페롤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그 약성 효능 또한 좋아서 간에도 좋고 당뇨, 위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숙취해소, 혈액순환, 피를 맑게, 또 피부를 깨끗이 해주고 변비나 빈혈, 암 예방, 각종 염증 제거, 독소 배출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산삼에 버금가는 사포닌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원기회복에도 좋고 수술 후 또 몸이 쇠약해져서 입맛이 없을 때 입맛을 살려주는 그런 약초입니다. 그 외에도 피부 미용, 다이어트, 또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주고 진정 효과, 또 소화 촉진 효과를 봅니다. 오늘은 산삼 인삼에 버금가는 사포닌 덩어리 이 고들빼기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